네, 안녕하십니까. 칠월 삼일 짧은 라이브 방송입니다. 이전 영상 문자 주셔서 추천드렸던 레이어제로 이십팔 퍼센트 이상 수익 축하드립니다. 아, 불장까지는 아니지만 조금이나마 올라와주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 이십팔 퍼센트면 꽤나 만족할 만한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이 외에 수익 본 자잘한 종목들은 제외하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 종목 진행해야겠죠. 어, 그 전에 제가 매 영상마다 말씀을 드립니다. 간혹 문자 주시는 분들 중에 어, 이러고 돈 요구하는 거 아니죠? 어, 수익 보고 더 벌으면 유료해라 이런 겁니까? 절대 아닙니다. 수익 보시고 온전히 가져가시고 제 채널 제 영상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당연하게 국내 거래소에서 거래 중인 종목이고요. 어, 상담번호 공일공 팔일공삼 삼구구육 번호로 추천이라고 문자 주시거나 영상 더보기, 더, 더보기란에 링크 클릭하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 추천 이유 설명드리겠습니다. 뉴욕 증권거래소 이티에프 어, 정식 심사 서류까지 제출 완료된 상태고요. 홍콩 당국 해당 코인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이 완료돼 있는 상태입니다. 자금 이동이 되고 있는 지갑까지 확보했습니다. 수급이 들어오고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횡보 중이고요. 미국 시간 기준 발표에 맞춰서 진행될 겁니다. 영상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기간까지 정확하게 오픈해 뒀습니다. 어, 최근 핫한 에이아이 관련 건어버스 협의회 관련 코인입니다. 어, 방금 말씀드렸던 지갑 사진이고요. 어, 상담 번호 공일공 팔일공삼 삼구구육 번으로 추천이라고 문자 주시거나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 클릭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확인 후에 바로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오일까지 매수, 구일 오전 한 시 매도입니다. 예상 수익률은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문자 주시고 수익 보셨던 분들 텔레그램이나 카톡방에서 안내드릴 수도 있긴 하지만 나가신 분들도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시 한번 문자 주셔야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어, 만약에 카톡이나 텔레그램이 조금 불편하다 싶으시면, 어, 그냥 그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어, 확인하실 수 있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사 일 동안 추가 매수, 덜어낼 자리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릴 겁니다. 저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구독자, 시청자분께 금전 요구는 절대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돈이 들지 않아요. 문자 주시고 요구까지만 제가 좀 부탁드릴게요. 단기 종목은 여기서 소개 마치고 다음은 중장기 종목에 대한 간략하게, 어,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유월 중순부터 프로젝트 하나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일단은 먼저 말씀드릴게요. 비용 요구는 절대 없습니다. 어, 시드가 얼마가 됐건 우리가 코인을 하는 이유는 돈을 잃는 것이 아닌 당연스럽게도 돈을 벌려고 투자하는 거잖아요. 안전하고 확실하게 계좌 늘리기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당연히 많이 먹으면 좋지만 그것보다는 안전하게 야금야금 먹는 스윙주, 그리고 조금은 길고 상승과 하락이 번갈아 가지만 사 개월 후에는 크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장기주 준비해뒀습니다. 올해 삼 분기 삼백 퍼센트 이상 세력이 일 년 이상 꾸준하게 물량 매집 중에 있고 미공개 주도 계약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런 큰손 또한 투자를 한 상태이고 발표도 임박해 있습니다. 어, 당연스럽게도 저희는 매매는 강요하지 않습니다. 매매 전략 소통하면서 수익 보실 수 있게 카톡, 텔레그램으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입장하셔서 관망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어, 이번 수익, 이번 수익 한번 보여드리고요. 어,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어, 제 영상 더보기란 그리고 고정 댓글란에 링크 눌러주시고 문자 화면으로 전환된 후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비용 요구는 절대적으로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관망만 하셔도 괜찮으니까 어, 이, 어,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